그게 다인가? 그냥 되는 거라고.
그게 궁금하겠지만 사기는 아니야. 비광체를 넣고 레버를 당기라고 하진 않을 테니까. 이봐, 내 계획이 바로 이거였다니까. 그래서 갬빗을 계속 운영해온 거지. 아홉은 항상 멀리 본다.
이 일을 위해서 아홉이 갬빗을 운영하라고 시켰단 말인가? 모든 일을 미리 내다보고 우리가 대비하게 택한 방법이라고.
나도 몰라, 보스. 어쩌면 미래를 볼지도 모르고 그냥 몇 계단 위에서 조금 더 멀리 보는 건지. 아니면 우리 모두 그냥 얼룩을 뚫어져라 보며 의미를 찾는 건지도 모르지. 어쨌든 내 말은 이거야. 된다는 거지. 이걸로 우리에게 필요한 걸 얻을 수 있고 운이 따른다면 슬론도 원하는 걸 얻을지도 몰라.
슬론이 원하는 게 뭐지?
승리.